다리를 뒤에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한번 앉아보세요. 몸이 기억할 때까지 스파르타 식으로. 아니 근데 펀펀님은 잘못된 게 뭐냐면은 배우러 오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배워야 되는데 하, 신봉선 있죠? 신봉선 요, 요거 똑같은 거예요. 예. 예.
근데 정말 욕하고 좋은데 각오는 하고 오세요. 혹시 다음에 오실 때. 아마 저보다 더 할 겁니다. <laughs>
공을 세게 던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체를 쓰려고 하면은 하체가 뭐 힘이 있든지 회전력이 있든지 있어야지 쓸 거 아니에요.
이쪽에 힘 잘 모았다가 앞발 찢으면서 잘 좀 힘을 전달시켜줘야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얘기하시는 거는 보통 유튜버들이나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공부 가르친 거 일 더하기 일은 뭐야?
네. 그렇죠.
이 더하기 일은 뭐야? 요렇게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 자기가 느끼는 게 제일 빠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체를 쓰려면은 하체 힘이 있어야지 하체를 쓸 거 아니에요.
네.
뭐 쓸 게 있어. 돈이 없는데 돈을 쓸 수 있어요? 하체 힘이 있어야지 하체 힘을 쓸 거야.
예.
하체가 하체 써야지 중심 이동 해야지 라고 말은 하는데 쓸 중심 이동할 힘도 없고 중심 이동할 하체도 없는데 쓸 게 없잖아요.
네.
맞죠? 그럼 쓸 걸 만들어줘야 된다.
네. 쓸 걸 만들어줘야 된다.
어. 다리를 들었어요.
네.
모은다. 이렇게 돼야 되죠. 근데 지금 쓰려고 하니까 아, 이렇게 나가버리잖아요.
네.
지금 펀펀님이 제가 얘기를 하니까 다리를 들었다가 여기서 모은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모으는데 이 하체 약간 쓰려고 모으잖아요. 근데 펀펀님은 다리를 들었다가 써야 되긴 써야 되고 나가긴 나가야 되고
<laughs>
요런 상황이거든요. 어, 다리를 뒤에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한번 앉아보세요.
네.
어. 그러면 상체는 가만히 세워놓고, 상체는 가만히 세워놓고 하체 힘이 들어가죠.
예. 편하게.
힘이 들어가죠.
네.
이 힘을 쓰는 거예요. 이 힘을.
아, 이 힘.
이 힘을 쓰는데 이 힘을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느냐.
네.
힘 모았죠?
네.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미는 거예요. 엉덩이로 밀려고 하면, 여러분들 뒤에서 잘 보세요. 엉덩이로 밀려고 하면은 이런 상황이 나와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상황.
네.
지금도 나가 있잖아요. 예.
희한하네. <laughs> 희한하네. 딱 딛는 순간 여기 힘 들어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공 던질 때 이게 이만큼 나간다는 얘기니까 상체는 놔두고 탕.
네.
보더라도 이렇게 가볍게 뒤에서 쓸 게 있어야지. 하체 쓴다, 중심 이동한다 라고 사람들 얘기 진짜 많이 해요. 하는 거 좋단 말이야. 쓰는 거 좋단 말이야. 근데 쓸 게 없는데 쓴대. 쓸 게 없는데. 비가 오면 우리 실내로 들어갈까요?
네.
근데 우리 실내로 들어갑시다. 비가 많이 와요.
네.
밖에 비가 오는 관계로 실내로 다시 옮겨가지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턴이 아니고 밀어주면서 턴을 하면은 밀어주는 힘이 생기니까. 어, 그렇죠.
아, 네.
어, 보고요, 보고. 힘들죠?
네.
계속 해야죠.
네.
몸이 기억할 때까지 스파르타식으로.
오늘 최고입니다. 아, 러닝부터 해가지고 오늘 저 죽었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 <laughs> 허리를 쓰려다 보니까.
이만 앉아요.
아니 지금 나갈게요, 나갈게요.
언제까지 드십니까?
삼 초만.
네, 허리를 써가지고.
아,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어, 오 분 정도. 오케이, 오케이.
앉아있어요.
아니 근데 펀펀님은 잘못된 게 뭐냐면은 배우러 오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배워야 되는데 폼을 교정한다고 내가 알고 있던 야구랑 배우려고 하니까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지금 그냥 배우러 와가지고 이제 배우면은 요거만 하세요 그러면 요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지금 본인이 이때까지 야구를 이제 레슨장에서든 어디서든 배웠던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자꾸 제 거랑 이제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에 왜 해야 되는지를 이해를 시키려고 아까 그런 얘기를 드렸던 거거든요. 응. 그러니까 어깨가 지금 어깨가 딱 고정해 놔놓고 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시거든요. 어깨 풀고 이렇게. 이거를 왜 하냐라고 하냐면은 팔스윙이 탁 이게 돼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안 맞아요. 이거는 자꾸 이래 돼 있고. 하. 신봉선 있죠? 신봉선. 요, 요거 똑같은 거예요. 예. 예. 저 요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여기서 찢어지면 요렇게. 어, 지금 지금 지금. 지금은 해가지고 자기 옆모습 한번 봐봐요. 야구 선수 제일 멋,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멋있는데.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짧아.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은 되는데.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뭐예요?
하나, 둘,
오케이. 둘을 조금 더 길게 해도 돼요.
하나, 둘,
둘이 조금 빠르죠?
하나, 둘, 아니, 둘, 팔.
어, 지금, 지금처럼 괜찮아.
팔이 너무 늦게 올라간 것 같아요. 하나, 둘,
둘, 셋이에요. 둘, 셋이 아니고 지금 둘, 셋인데. 네?
둘이 너무 힘들어요, 둘.
아, 둘이 제일 힘든 거예요. 둘이 길어야지. 프로야구 선수도 둘 긴 선수들이 공 빠르고 공 잘 던져요. 하나, 둘, 오케이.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둘을 길게 해요. 조금 빠르다. 둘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공 두 개 던지면 오늘 끝이에요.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볼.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아, 자동하게 원래 자동으로 다 된다니까요. 하나, 둘, 집중하고.
아, 너무 의욕이 넘쳤다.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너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바닥을 찍어버렸다.
하나, 오케이. 요렇게 해가지고 공이 높게 간다 그래가지고 손으로 컨트롤 하는 게 아니고 더 세게 던져가지고 낮게 가게 해야 돼요. 더 세게. 어, 마지막, 마지막. <laughs> 하나. 오케이. 나이스 볼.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거. 마지막 요 타이밍만 알면은 팔 풀고 요래만 던지면 되잖아요.
이거 구속을 떠나가지고요. 내 눈으로 가는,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제 눈으로 가는 공 길이 틀렸어요, 방금.
예.
이게 전에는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이거 공쭉.
근데, 예. 요런 타이밍만, 본인 타이밍만 알면은 공은 알아서 다 가요.
예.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둘.
어.
마지막 셋 힘을 조금 더 쓰면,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둘, 셋 나중에 이게 타이밍이 된다. 그러면 컨트롤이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그 컨트롤이 되는 데서 공을 빨리 던지고 싶어 할 거예요.
예.
그럴 때 이제 아까 썼던 오른쪽 다리 회전 요런 거 아까 기본적으로 가르쳤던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하나, 둘, 셋. 중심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는 거. 또 무릎 섞어 탄다고 생각했던 거. 그런 게 다 기본적인 건데 그거를 하시면은 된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정말 유익하고 좋은데 각오하고 오세요. 혹시 다음에 오실 때. 아마 저보다 더 할 겁니다. <laughs> 저는 처음이라서 이 정도인데.
아무튼 오늘 진짜 너무 너무 고생하셨어요.
<laughs>
네, 운동을 일부러 좀 오늘 좀 일부러 빡세게 시켰거든요.
아, 저는 이렇게 힘들 거란 상상도 못 하고 왔어요.
왜 그러냐면은 폼만 가르쳐 줄 것 같았으면은 정말 쉬웠을 거예요. 캐치볼만 하고 이렇게 갔을 건데 오늘 제가 왜 빡세게 시켰냐면은 언제 볼지 몰라요.
네.
언제 볼지 모르고 저는 어떻게 보면은 유튜버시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 영상 올릴 수도 있고 그러면 좋아진 모습을 계속 올라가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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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렇지.
저도 이제 옛날에 저도 어 제가 뭐 가르쳐 드렸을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일부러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가르쳐 드린 거거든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혼자서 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하나, 둘, 여기 접는 거, 무릎 안 나가는 거 <laughs> 하나씩 생각하면서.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네, 오늘 진짜 운동 배우신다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근데 제가 일부러 좀 많이 시킨 것도 있는데 잘 따라와 주시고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이 몸치를 이 정도 만들어준 게 대단한 겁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다음에 한번 또 기회가 되면은 같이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오늘은 방송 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안지만 구독, 좋아요. 펀펀 구독, 좋아요. <laughs>
펀펀티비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펀펀 Baseball 구독, 좋아요.
어, 안지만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여러분들.
이따 봬요.
빠빠이. 배지환, 배지환 선수. 와, 근데 오늘 배팅볼 선수가 치는 거 봤는데 미국 간 이유가 있네. 이제 코로나 좀, 좀 잠잠해져가지고 갔어. 바로 시합해?
일단 제가 네,
메이저리그 가면은 저 선수들이 잘해주나? 한국 선수들 있잖아.
정호 형하고 최지만 선수하고 세 명이서 네 명이서
어, 음, 음, 음. 선장 이름 뭐였지? 어, 메커치.
맥커친 말입니까? 예, 봤습니다.
봤어.
예, 진짜 잘합니다.
<laughs>
맥커친이 딴 팀에 팔려가가지고.
메이저리그랑 우리나라 팬들이 잘못됐는 게 메이저리그 팬들이 야, 그러면 나중에 게스트로 한번 나.
<laughs>
그래.